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고 갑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하, 지난주 성경 본문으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이어서 전하겠습니다. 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산 넘고 바다 건너서 수많은 어려움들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이후에 예수님을 세상의 임금으로 삼기 위해서 세상의 왕으로 삼으려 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바다 건너 예수님을 이렇게 힘겹게 찾아온 이유를요, 간파하고 계셨어요. 간파하고 계셨어요. 그들의 다 마음을 다 훤히 읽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너희가 나를 따라온 것은, 너희가 힘겹게 여기까지 온 것은 나를 믿기 때문이 아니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여기까지 찾아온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떡 먹은 것 때문에 예수님께 온 거예요. 먹고 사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예, 예수님을 믿어서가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여기까지 온 것은요, 그저 자기의 욕구를 해결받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언제든지 자신들의 욕구와 만족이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떠날 사람들인 것이죠.
이 사람들은 진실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십칠 절에 보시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서 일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하여서 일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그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보세요. 이십팔 절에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서 일을 하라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사이에는요 굉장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이 무리들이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인간은요 본성적으로 무슨 일을 해야만 하나님이 인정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뭔가를 해야 돼. 내가 뭔가 행함으로 인하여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성적으로 인간은요 행위 구원에 상당한 매력을 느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요 다 행위 구원을 말합니다. 내 선행으로, 내 공로로, 나의 의를 증명해내서 열반의 경지에 오르고 해탈하고 자기의 의로 구원받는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거기에 상당한 매력을 느낍니다. 마가복음 십 장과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보면요 한 젊은 부자 관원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했던 질문이 뭡니까? 어떻게 하여야 내가 영생을 얻으리까? 어떻게 하여야? 오늘 질문과 똑같아요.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 젊은 부자 관원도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이런 질문을 한 사람이 또 등장합니다. 누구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서 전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고쳐줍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었으니 사람들이 환호할까요? 우리 생각에는 아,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줬으니까 사람들이 우와 대단하네, 엄청난 능력이 있네 막 환호할 것 같은데 환호하기는커녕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버리니까요 이제 기가 막히게 점을 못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이 없어요. 사람들 점 쳐줘가지고 돈 벌었는데 소득이 없으니까요 바울과 실라를 심하게 때리고 감옥에 쳐 넣어버린 겁니다. 돈 못 벌게 한다는 이유로 오히려 핍박을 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고난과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고 바로의 착오가 다 벗겨지지 않습니까? 감옥에 있던 사람들은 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자 감옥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마가복음 십 장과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왔던 그 젊은 부자 관원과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다 똑같은 질문인 거예요. 세상의 모든 종교들과 사람들은요, 인간이 뭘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원받고 영생 얻는 길은요, 인간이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는 실천이라는 방법을 고안해내요. 실천이라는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그 역사를 보면 그 실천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어떤 강력한 권력자가요, 총칼과 몽둥이의 힘으로 강권하여서 너희들 말 들을래 안 들을래 하면서 실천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방법으로 인간이 새로워지고 변화됩니까? 몽둥이 들고 총칼과 무력으로 사람들한테 위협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새로워지냐는 거예요. 인간이 전혀 새로워지지 않고 오히려 피해 복수가 일어납니다. 또 인간을 새롭게 만들어 보고자 또 고안해낸 실천 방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 율법주의가 왜 나왔습니까? 실천을 잘 해보자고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잘 실천할 수 있을까? 그러다 보니 율법 조문이요, 세부적으로 육백십삼 가지까지 나와요. 율법은요, 육백십삼 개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지 말라 이백사십팔 가지, 이백사십팔 가지이고요. 아, 뭐뭐 해야 한다는 것이 이백사십팔 가지고 뭐뭐 하지 말라는 것이 삼백육십오 가지, 도합 육백십삼 개의 실천 목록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궁극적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율법으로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율법을 애당초 못 지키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은 본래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선합니다. 그러나 그 율법 앞에 인간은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인간은 죄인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말씀 보면은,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은 이 율법 육백십삼 개 중에서 육백십이 개를 지키고 한 개만 못 지켜도 전부 다 못 지킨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러분 십 계명도 제대로 못 지키잖아요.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신 그 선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죄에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궁극적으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셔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몽학 선생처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길잡이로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으로 인간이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죠. 뭐, 아브라함은요, 율법이 있기 훨씬 이전의 사람입니다. 율법이 없는데 그럼 그 사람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인간의 역사에 드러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실천의 방법 중에 뭡니까? 인간을 새롭게 하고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인간들이 고안했던 방법이 뭡니까? 계몽주의예요. 계몽주의. 사람들이요, 인간의 이성을 계몽시키면 세상은 새로워지고 역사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계몽주의도요, 근본적으로 인간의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세계관에서 나오는 사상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을 여러분 교육시키고 계몽시켜놨더니 인간들이 무슨 짓거리를 했죠? 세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그 계몽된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요, 전쟁을 일으켜요. 나의 인간적인 욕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짓밟는 거야. 짓밟는 거야. 인간을 계몽시켜놨더니 더욱 욕심덩어리가 되고 남을 짓밟고 전쟁을 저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인간에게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까? 과연 인간이 새로워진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증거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인간의 역사에 일어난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인간이 새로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간이 참 자유를 누리고 해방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살면, 똑같이 잘 살게 되면 해방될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어난 것이 무엇이냐면 공산주의예요. 공산주의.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평등하게 잘 살게 하자. 아주 좋은 이상이죠. 그런데 그 이상을 실천하는 방법이 뭡니까? 폭력이에요. 무력입니다. 폭력 해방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이 오게 하고 인간을 구원시키고자, 인간을 해방시키자고 했어요. 특별히 노동자 계급, 프롤레타, 프롤레타리아 계급이요, 부르주아 계급을 전복시키는 폭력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또 다른 차별과 불평등을 가져오는 모순된 인간의 허무맹랑한 노력이었다는 것이 역사적으로 이미 다 증명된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은요, 무엇을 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썩을 양식을 찾았던 무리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썩지 않을 그 영원한 양식을 우리가 얻는 방법입니까? 젊은 부자 관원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빌립보 감옥을 지켜, 지키고 있었던 간수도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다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그 사람들만 한 게 아니라요. 유사일의 모든 사람들이 이 질문을 하고 살았고 많은 방법들을 고안해냈지만 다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잘못된 것들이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실천을 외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요? 왜일까요? 인간에게는요, 죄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인간이 의인이 애초에 아니기 때문이에요. 죄인이 아무리 노력한다 해서요, 죄인인 거예요. 죄된 나무에서는 죄된 열매만 맺을 뿐입니다. 우리 인간 스스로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고 인간 스스로 힘으로 정령 새로운 존재로 거듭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령 새로운 존재로 인간의 힘으로는 거듭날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면 좋으시겠죠? 근데 부자가 거듭나지 않고 여전히 죄인이면요, 그냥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부자 죄인일 뿐이라고. 지옥 갈 부자 죄인일 뿐이라고. 여러분, 공부 많이 해가지고 똑똑한 박사학위 있는 사람 되고 싶으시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냥 죄인은 박사 죄인일 뿐이라고. 그것으로 돈 많은 것으로 지식으로 거듭날 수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로마서 칠 장 삼십사 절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인간의 힘으로 노력으로 열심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무슨 고백일까요? 아무리 인간이요 실천을 외쳐도 인간의 노력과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엄청난 권력으로 몽둥이를 내리치는 강력한 방법으로도요, 인간은 안 바뀌어요. 잠시 바뀌는 척하지요. 자, 군대 갔는데요, 막 군대에서 엄청나게 막 강압적으로 시키니까, 예? 안 맞으려고 막 어쩔 수 없이 해요. 제대하면 도리아부 타물이야. 예? 얼마 가지도 않고 다시 돌아가.
진짜 인간이 바뀐 걸까요? 아니요. 바뀌기 싫어서 바뀐 척 하는 거예요, 그냥. 율법주의로 그럼 됩니까? 율법주의로 사람이 바뀝니까? 구원 얻을 수 있어요? 새로워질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계몽주의도 안 되고 공산주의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역사를 보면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봤지만 사람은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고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부자 청년 관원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떡덩이를 찾아서 예수님께 온 이들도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까? 라고 묻죠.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의 질문 잘 보세요. 일찍이 어렸을 때부터 부자였어요. 그리고 높은 고위직 관리도 됐어요. 세상에 누릴 거 다 누려봤어요. 근데도 자기 마음엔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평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죠. 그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질문은요, 내 마음은 기쁨이 없어요. 내 마음은 곤고해요. 이 뜻이에요. 정녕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하면 될까요? 인간에게는 답이 없다는 겁니다. 성경의 답은요, 예수님의 답은 성령으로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지식의 힘으로, 내 돈의 힘으로, 내 선행의 힘으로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떠한 방법도 다 동원해 봤지만 인간의 그 지식에서 나온 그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뭘로 된다고요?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진정 새로운 삶의 변화는요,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완전히 지배하실 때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아멘이십니까?
아멘.
자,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계속 읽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럼 어떤 존재일까요? 하나님, 저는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주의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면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삶의 주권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존재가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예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아요. 지가 하려고 해요. 그 예수 믿는 척 하는 것이지 예수 믿는 거듭난 사람 아니에요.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묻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습니까? 그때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누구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믿는 것이죠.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는 것을 믿고 나의 연약함을, 나의 무능함을, 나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내 삶의 주권을 그분 앞에 내어놓는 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입니다. 근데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가 주인 노릇하는 것은요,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그냥 종교인인 것이지. 예수를 믿으면요, 할 수 있습니다. 믿으면 순종할 수 있고, 믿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을 볼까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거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예수를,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뭐가 흘러넘친다고요? 생수의 강. 근데 그 생수의 강이 뭡니까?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심으로 내 힘과 노력으로 하지 못하는 것을 능히 하실 수 있도록 이끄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답은 다 나왔어요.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의가 죽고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을요, 다스리시도록 맡기세요. 내어드리세요. 내 모든 삶의 주권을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때 비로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려고 여러분이 막 끙끙거리고 지금 이 자리에 씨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성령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그때 성령이 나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밤중에 폭풍을 만나서요, 힘겹게 노를 저었습니다. 먼저 앞서가신 예수님 따라가려고 바다로 내려가서 예, 힘겹게 노젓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폭풍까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언제까지 노를 저을 수 있, 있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 언제까지 노를 저을 수 있을까요? 폭풍이 계속된다면 하다가 하다가 지쳐서 그만두는 것이 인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요, 계속 고난의 폭풍이 계속 끝도 없이 밀려온다고 생각해봐요. 언제까지 내가 노 저을 수 있을까요? 하다가 다 지쳐버릴 거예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고 함께 하시면요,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노를 저을 수 있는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이를 악물고 노를 젓는다고 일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은요, 속히 자신의 의를 내려놓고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여전히 교만한 사람이에요. 자기의 힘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거죠. 자기 힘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은요, 반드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믿는데 기도하지 않는다? 거짓말이에요. 앞뒤가 안 맞는 모순덩어리예요. 믿는데 어떻게 기도를 안 합니까? 자기 의로 살려고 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것이죠. 자기 지식으로 살고 자기 근육의 힘으로 살고. 그런데 언제까지나 폭풍의 고난이 계속 몰아치면 계속 노를 저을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그러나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보세요. 그러면요, 성령은 비바람 부는 그 고난의 폭풍을요 잠잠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그 폭풍을 뚫고 힘있게 노를 저을 수 있도록 새 힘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십니다. 내 힘으로 하다가는 다 지쳐요. 성령의 힘으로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그때그때 부어주시고요, 돕는 자도 붙여주셨어요. 마침내 그 은혜의 목적지에 도착하게 하실 것입니다. 제가 겨울에 설악산에 이렇게 그 일 년에 한 번씩은 갔던 것 같은데요. 가보면 곳곳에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사-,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 수백 명을 동원해서 그 설악산에 내린 눈을 다 치울 수 있을까요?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군생활을 강원도 이십이 사단에서 했어요. 강원도 최전방, 동부 전선 최전방에서 했어요. 한 번 눈 오면요, 엄청 와요. 막 이 미터씩 올 때도 있었어요. 사람 키보다 더 커, 많이 와요. 그러면 잠을 안 재우고요, 눈 제설 작업을 시킵니다. 잠도 안 재워. 하늘에서 무슨 그런 눈이 많이 오는지. 그래서 아, 군대 가기 전에는 눈 오면 아, 낭만을 이야기하고 아, 좋다 좋다 했는데, 군대 갔다 온 다음부터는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려오네. <laughs> 저 쓰레기 언제 다 치우지?
밤도 안 재우고 제설 작업을 시킵니다. 치우고 또 치워도요, 하늘에서 그 내리는 눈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태양빛을 강렬하게 비추시면요, 그거 인간이 잠 안 자고 계속 눈 치워야 될 거 하나님이 태양빛을 강렬하게 내려 비치면요, 몇 시간 안에 다 녹아내리게 만드실 수 있어요. 청소할 것 말 것도 없고 제설 작업 안 해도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일하는 사람의 능력이에요. 내 힘으로 하겠다고 이를 악물면요, 무슨 결과만 나온지 아세요? 내 이빨만 다 나갑니다. 내 이빨만 다 나가요. 그 사람 속에는요, 악하고 독만 남아있어요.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면, 성령 하나님께 여러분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은 사람은요, 그 속에 뭐가 있는 줄 아세요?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내 힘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한다는 걸 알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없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하십시오. 성령으로. 그러면 하나님이요, 그 일들을 만들어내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